3월 3일 금요일 밤입니다. 요즘에 특히 중국과 국내의 2차 전지가 완전히 상반된 길을 가고 있습니다. 국내 2차 전지는 계속 오르고 있는데 차이나 전기차는 오히려 반대로 떨어지고 있어요. 답답하시죠? 자, 봅시다. 우선 댓글로 시작합니다. 왜 차이나 전기차 주가 향방에 대해서 전혀 얘기가 없으신지요? 이런 사람 또 나올 줄 알았어요. 얼마 전에 이틀 동안에 제가 집중적으로 한 10개 가까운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차이나 전기차에 대해서. 그러면서 드린 말씀이 제가 이렇게 집중적으로 영상을 10개 가까이 올리면서 이런 분 또 나올 겁니다. 왜 차이나 전기차 말 안 해줘요? 왜 차이나 전기차는 아무 말도 없어요? 분명히 이런 사람 또 나올 겁니다. 대체 무슨 영상을 보시는 겁니까? <laughs> 정말 답답해요. 그 많은 이 댓글도 보면 정말 말이 안 돼서 그냥 넘어가는 뭐 대답할 뭐 이유조차 없는 그런 댓글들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거는 중요합니다. 여기 댓글에 보면 선생님은 차이나 전기차 거의 다 팔으셨다고 들었어요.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아니 어떻게 저를 어떻게 보고 그런 말을 합니까? 대체 어떤 말을 들었길래 또 어떻게 생각하길래. 이런 댓글은 아주 조심해야 돼요. 사람들이 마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 밑에 보면 선생님이 차이나 전기차 다 파셨다고요? 그런 강의나 그런 말씀 언급하신 강의가 어디 있나요 도대체? 그리고 강의 늘 올라오는 거 다 안 들으세요? <laughs> 야, 이거 정말 가슴 쳐야 돼 이거. 왜 매번 차이나 전기차에 대한 언급은 없냐고 말씀하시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하고 FP 부부님께서 정말 이분도 답답하시니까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또 선생님이 저번에 차이나 전기차 계좌 공개했었대요. 거기다 파신 걸로 나왔답니다. 이야, 이거 참 이런 유언비어 퍼지면 정말 이건 곤란합니다. 자, 제가 마지막으로 또 올려드릴게요. 저는 차이나 전기차 참 우여곡절 많습니다. 우리가 21년 봄부터 시작했어요. 근데 시작하자마자 21년 4월에 10,000원까지 떨어졌죠? 그때 제가 앞으로 계좌 공개 절대 안 해. <laughs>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22년 4월에 또 10,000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때 제가 정말 죄송하다고까지 정말 죄송한 마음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계좌 공개를 해드렸어요.
그 영상 그대로 있죠. 작년 4월이니까. 그때 차이나 전기차 1199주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이 스크린샷은 오늘 아침 10시 반에 한 스크린샷이에요. 코스피가 2429, 오늘 2430인가 조금 더 올라서 끝났죠. 오늘 2429대 제가 스크린샷 누른 거예요. 핸드폰에. 1199주 1675만 원어치. 주당 가격이 13,974원. 마이너스네. 저는 걱정 안 해요. 장기 투자를 하면 2차전지 시장이 얼마나 크게 성장할 텐데 뭘 걱정합니까? 장기 투자 안 하는 사람이 안 하는 마인드가 걱정하는 거지. 더군다나 작년같이 이렇게 하락장에서 주식의 대가들, 또 우리나라의 국민연금 모두 마이너스가 난 상태예요. 그런데 제가 무슨 주식의 신입니까? 떨어지면 어때요? 장기 투자할 건데. 저는 차이나 전기차든 국내 2차 전지든 앞으로 3년 후 저는 2배 충분히 올라가리라 생각합니다. 2배가 아니라 50%, 60%만 올라도 성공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거 문제 안 됩니다. 차이나 전기차가 시가총액 보세요. 국내 상장된 해외 ETF 중에 현재 3조가 넘어가는 1등이에요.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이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보고 있는 것입니까? 전기차 시장은 우리나라와 중국밖에 없어요. 지난번에도 이틀간 약 10개에 가까운 차이나 전기차 관련 영상을 집중적으로 올려드렸어요. 그런데 앞으로도 또 나올 겁니다. 왜 차이나 전기차 말 안 하냐고. 분명히 또 나와요. <laughs> 그때는 이제 무시할 겁니다. 2차 전지 시장은 가장 크게 성장할 산업 분야. 믿습니까? 그러면 투자하세요. 아마 대부분 믿을 겁니다. 반도체보다도 어떤 분야, 어떤 섹터보다도 2차 전지 시장이 정말 가장 크게 성장할, 폭발적으로 성장할 분야라고 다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또 그렇게 전문가들 많은 분들이 요즘에는 정말 마음 먹으면서 좋은 정보, 이 전문가들한테 정말 많이 듣고 공부하는 그런 시대예요. 그래서 과거의 개인 투자자 실력이 아니에요. 지금은 실력들이 좋아요. 지난번에 차이나 전기차에 대한 이틀 동안 집중적으로 영상을 올렸을 때도 그렇게 불안하시다면 반은 팔고 국내 2차 전지 갈아타면 될 거 아니냐. 아니면 다 팔고 국내로 바꾸면 될 거 아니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결국에는 본인이 결정을 하는 거예요. 결과는. 만약에 국내에 반반 투자했다 그러면 어휴 벌써 10% 이상 수익이 또 났었겠네. 짧게 본다 그러면. 당장의 수익 생각한다면 벌써 제가 그때 말씀드렸어서 그래? 그래 그렇게 해봐야지. 팔고 옮긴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성공했네요. 지금까지 보면. 앞으로 모르죠. 벌써 그렇게 했다면 10% 이상 수익 났을 겁니다. PER이라고 있죠. 주가 수익 비율. 지금 중국과 우리나라가 완전히 반전됐어요. 현재의 주가, 이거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그 수치. 현재 주가 얼마예요? LG 엔솔이나 또 삼성 SDI, 또 에코프로비엠, 또 L&F 많이 있죠? 포스코 케미칼 많이 있을 겁니다. 현재 주가. 근데 그 주당의 순이익이에요. 그걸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나온 거예요. 주가가 주당 순이익에 몇 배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지, 고평가됐는지 저평가됐는지 알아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PER입니다. 예를 들어서 주당 순이익이 1,000원이에요. 근데 그 주식의 현재가가 10,000원이에요. 그러면 10,000원 나누기 1,000원, 그럼 10 아닙니까? 그럼 그 주가의 현재 PER은 10이에요. 근데 주당 순이익이 똑같이 1,000원인데 현재 주가가 10,000원이 아니라 10만 원이에요. 그럼 PER이 100이에요. 완전 고평가됐죠. 똑같이 주당 순이익이 1,000원짜리 주식인데 어떤 A 주식은 10,000원이고 B 주식은 10만 원이야. 10배 차이가 나. 당연히 10만 원이면 고평가돼 있지. 주당 순이익이 똑같이 1,000원인데. 그 PER을 보는 것이 바로 그거거든요. 국내 2차 전지주들의 현재 PER 70, 110, 210, 막 100이 넘어가요. 200이에요. 여러분들 다 보면 나와요. 중국의 대표 CATL 세계 1등이죠. 그런데 세계 1등 중국 빼고 세계 1등 아닙니다. 왜 중국은 뺍니까? 중국에 투자하는 이유가 무엇인데? 전 세계 시장의 반이 중국이기 때문에 투자하는 건데. 대표 CATL은 지금 36이에요. CATL PER이 2년 전, 3년 전에요. 200이 넘었었어요. 지금 우리 LG에너지솔루션 막 이런 것처럼 상당히 높았었어요. 지금 주가 많이 떨어졌어요. 36이에요. 지금 PER이. 2021년 12월에 687위안이었어요. 근데 지금 오늘 현재 402위안, 42% 하락, 거의 반토막 가까이 하락했어요. 이거는 누구든지 저 구글에 가면은 확인 다 해요. CATL 눌러보면 나와요. 또 BYD는 58이에요. 차이나 전기차의 비중 1등이에요. 선전 이노방스 3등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요즘 1등으로 올라왔어요. 비중. 이거는 47. 그러니까 보통 36, 뭐 47 이래요. 근데 우리는 70, 110, 210 그럽니다. 똑같이 2차 전지주예요. 중국이냐 우리냐 그거 차이거든요.